자, 여기 키 앞에요. 키 앞에다가 current depth만큼 들여쓰기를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몇 번이나, 뭐 object일 때만 키가 있으니까 몇 번이나 들여쓰기를 할지 보죠. var 음, tabs라고 할게요. 들여쓰기 탭으로 하니까 tabs는 뭐 그냥 배열로 넣고 들여쓰기만큼 반복, 반복을 해주면 되겠죠. var i는 아, i 위에서 쓰고 있으니까 j는 영부터 시작해서 영이고요. j가 current depth보다 작은 동안 해주면 되겠죠. depth보다 작은 동안 j 뿔뿔 해서 tabs에 뭐 탭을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뭐 원하는 만큼 한 두 칸 정도 이렇게 떼줄까요? 두 칸 정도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tabs가 배열이니까 배열을 문자 형태로 바꿔줄게요. tabs.join. 제가 자꾸 배열에 join을 쓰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어, 왜 그런지 간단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string, 즉 문자열에 더하기 더하기를 하는 거는 연산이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이렇게 배열에 담아놓고 join으로 합치는 게 연산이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굉장히 즐겨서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어, 문자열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더하기 뭐 이거 이런 식으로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쓰는 방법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tabs를 놓고 자, 키 앞에 tabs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들여쓰기가 되겠죠? 자, 들여쓰기가 잘 되나 볼게요. 새로 고침 하고, 자, 새로 고침 잘 됐죠? current depth가 정의되지 않았다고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에 있는 탭에 빈 문자를 넣는 이 부분에 this점이 빠졌네요.
자, 다시 새로 고침을 하고요. 자, 실행을 했습니다. 자, 콘솔을 볼까요? 넓게 큰 화면으로 볼게요. 자, 여기까지 들여쓰기가 다르죠? 안쪽으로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죠. 자, inner HTML 여기 안쪽으로 쭉 들어가 있어요. 지금 offset parent 뭐 빈값이 나왔고요. 자, 여기도 all length 삼, 자, 이러고 나오고요. 들여쓰기가 잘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근데 여기 뭔가가 없을 때는 자꾸 줄바꿈이 되지 않고 있어요. 제가 뭔가 빠뜨렸다는 얘기죠. 네, 뭘 빠뜨렸는지 한번 볼게요. arr 점 push n 돼 있는데, 아, 네. 여기에 string 값일 때 이게 빠져 있네요. 닫고 줄바꿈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러면 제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이고, 사라졌네요. 자, 실행을 하고 결과를 볼까요? 네, console 점 clear inner text. 자, 실행. 이러고 나와 있는 거 있죠? 보이시죠? 네, 굉장히 잘 나왔어요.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여쓰기도 잘 됐고요. 어, 근데 요거는 아직 안 됐네요. 아, 네. 네, 요게 지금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자, 어디가 빠졌는지. 네, parent와 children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히면서 어, 좀 오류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이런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로그를 보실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한번 활용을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맞게끔 한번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음, 오늘 사용하는 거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자, 우선 그리고 요런 debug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린 util, 여기에 이 toString 요 부분은 부디 이 재귀 호출 부분 무한 루프 돌지 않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선 그 무한 루프에 대해서 간단히 답을 말씀드리면 음, 여러분들 이 element가 가진 것 중에, 자, 볼까요? Element가 가진 거 음, console 점 log, 아, 우선 아이템을 먼저 잡고요. 자, 아이템 점 child nodes 아, 도 있고 뭐 children도 있고요. 뭐 first child도 있고요. 자, 아이템 점 children, 얘는 children은 뭐 여러 개 배열로 오니까 그냥 영 번을 뭐 first child처럼 영 번을 갖고요. 자, 그리고 child parent는 child의 parent, 아이템 자기 자신이겠죠? 자, 아이템과 child parent가 같는지 같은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실수를 합니다. 제가 지금 요즘 정신이 <laughs> 너무 없어요. 뭐 변명이지만 새로 고침을 하고, 자, true라고 나오죠. 즉 child로 갔다가 자기 child의 parent가 있기 때문에 다시 자기 자신으로 왔다가 또 자기 자신은 또 child를 갖고 있고 child는 또 부모를 자기를 참조하고 계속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한 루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무한 루프의 원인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util들을 활용해서 음, element랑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계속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예, 뭐 element에 대해서 속속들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사실 이 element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뭐 class name이라던가 뭐 어떤 특정 attribute들 이런 것들을 쓰게 되고요. 그리고 또 대부분 스타일 객체를 통해서 컨트롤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뭐 스타일 쪽으로 접근하는 일도 사실 많지는 않을 거고요. 기껏해야 여러분들 뭐 element의 모습을 보였다 사라졌다 하는 뭐 디스플레이나 visibility 뭐 이런 속성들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실용성 높은 것들을 어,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제가 조금 더 열심히 찾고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도움될 수 있는 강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호였습니다.